안녕하십니까. 골드크로스TV 골드크로스 주식의 김보현 대표입니다. 오늘은 노벨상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노벨상에는 어떤 분야의 상이 있는지, 그리고 올해 수상자에 대해서 살펴보겠습니다. 우선 노벨상은 스웨덴의 화학자이자 산업가 알프레드 노벨이 남긴 유언에 따라 만들어졌습니다. 알프레드 노벨은 기존의 화학보다 더 안전하고 위력적인 다이너마이트를 발명한 화학자로 유명하고 큰 부를 이뤘습니다. 알프레드 노벨이 죽기 전에 그의 형 루드비히 노벨이 먼저 죽었는데요. 프랑스의 한 신문에서 실수로 알프레드 노벨의 부고 기사가 실렸습니다. 그 기사에서 알프레드 노벨은 죽음의 상인으로 불렸는데요. 다이너마이트가 군사적으로 이용되는 것을 싫어했기 때문에 이 기사를 계기로 자신의 유산 98%를 노벨상을 설립하는 데 남겼다고 합니다. 그렇다면 어떤 사람들에게 노벨상을 수여하는 걸까요? 노벨상은 독창성을 매우 중요시하는데요. 인류에 큰 기여를 하거나 발명을 한 경우에 그 아이디어를 맨 처음 만든 사람에게 상을 주는 것입니다. 그러나 원리를 만든 사람에게 상을 주는 거지 그의 바탕을 둔 생산이나 응용에 기여를 한 사람에게는 상을 주지 않는다고 합니다. 노벨상의 종류에는 6가지가 있는데요. 첫 번째는 국가 간의 우호, 군비의 감축, 평화 교섭 등 인류의 평화에 큰 공헌이 있는 인물이나 단체에게 주어지는 노벨 평화상입니다. 노벨 평화상 후보에 오르려면 추천위원이 추천 이유를 첨부해서 노벨위원회에 보내고 전체 회의에서 결정이 되며 수상자의 신원은 발표 전까지는 철저하게 비밀에 붙여진다고 합니다. 노벨상 6개 부분 가운데 대중적인 관심도가 가장 높은 노벨 평화상은 한국 시간으로 오늘 발표가 된다고 하는데요. 유럽, 미국의 산불 등 기후위기로 인한 재해와 코로나19 대유행 지속으로 환경, 보건 관련 단체나 인물이 수상될 것으로 예측이 되고 있습니다. 스웨덴의 청년 환경운동가 그레타 툰베리는 작년에 이어서 올해도 유력한 후보로 꼽히고 있고요. 특히 올해는 세계 각지에서 기후위기로 인한 자연재해가 빈발하면서 기후위기가 가장 중요한 현안 중에 하나가 됐다라는 점에서 툰베리의 수상 가능성이 높아지고 있습니다. 코로나19 팬데믹을 막기 위해 분투 중인 세계보건기구와 글로벌 백신 공동구매 프로젝트 코백스도 빼놓을 수 없는데요. WHO는 최전선에서 전세계 코로나19 대응을 이끌고 있다는 점에서 유력 후보군에 포함되기도 했습니다. 과연 어떤 분들이 오늘 노벨 평화상에 선정이 될지 지켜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두 번째는 노벨 물리학상입니다.
노벨 물리학상은 과학 분야 중에서 좁게는 물리학, 넓게는 천문학, 지구과학에 종사하는 과학자들 및 공학자들이 받을 수 있는 상 중에서 가장 영예로운 상입니다. 노벨 물리학상은 사람들이 그 과학자의 업적의 중요성을 알기까지의 시간이 굉장히 오래 걸릴 수도 있는 상이라서 이론을 발표한 지 50년 만에 인정받는 경우도 있다고 합니다. 자, 그런데 1915년 윌리엄 로렌스 브래드경은 그의 아버지와 공동 수상을 하여 당시 그의 나이 25세로 과학 분야에서 최연소 수상자로 기록되어 있다고 합니다. 올해의 노벨 물리학상은 일본계 미국인 슈쿠로 마나베, 클라우스 하셀만, 조르지오 파리시 등 3명이 수상하였는데요. 지구온난화 예측과 원자에서 행성 규모에 이르는 무질서와 변동성의 상호작용을 발견한 공로로 노벨 물리학상의 영예를 안았습니다. 기후변화와 지구온난화의 복잡한 연구의 공로를 인정받은 것이죠. 세 번째는 문학 분야에서 가장 눈에 띄는 기여를 한 분께 수여하라는 알프레드 노벨의 유언에 따라서 해마다 전 세계의 작가 중에 한 사람에게 주는 노벨 문학상입니다. 노벨 문학상은 매년 후보군에 오르고 있는 일본 작가 무라카미 하루키를 비롯하여 우리나라의 고은 작가도 후보군에 올라갔었는데요. 2021년 노벨 문학상의 영예는 탄자니아 출신 작가 압둘라 자크 구르나에게 돌아갔습니다. 노벨위원회는 압둘라 자크 구르나가 식민주의의 영향들 그리고 여러 문화와 대륙들의 격차 속에 난민의 운명 등에 대한 단호하면서도 공감 어린 직시를 보여줬다고 선정 이유를 설명을 했습니다. 압둘라 자크 구르나의 저서로는 출발의 기억, 순례자의 길, 도티, 파라다이스, 침묵의 찬양 등이 있는데 네 번째 소설인 파라다이스가 그의 대표작으로 꼽히기도 합니다. 네 번째로 노벨 화학상은 노벨의 유언에 따라서 화학 분야에서 중요한 발견이나 개발을 한 사람에게 수여하는 상입니다. 2021년도 올해에는 노벨 화학상 수상자로 독일의 벤야민 리스트와 미국의 데이비드 맥밀런을 선정하였습니다. 이들은 비대칭 유기촉매에 대한 연구로 전통적인 유기화학 분야의 난제를 해결하면서 제약 연구에 큰 영향을 미쳤고 화학을 보다 친환경적으로 접근할 수 있는 계기를 만들었다고 노벨위원회에서 수상 이유를 발표하기도 하였습니다. 다섯 번째는 생리학 또는 의학 분야에서 가장 중요한 것을 발견한 사람에게 수상하는 노벨 생리학 의학상입니다. 이 상은 광범위한 생물학 분야 전반의 발견에 대해서도 상을 수상할 수 있기 때문에 1973년 꿀벌의 춤을 연구한 카를 폰 프리슈, 1983년 옥수수 유전학을 연구한 바버라 맥클린톡 같이 식물 유전학 분야거나 조류학자, 동물학자 등 다양한 분야의 연구학자들이 받았습니다. 올해에는 온도와 촉각 수용체를 발견한 데이비드 줄리어스와 아르덴 파타푸티언에게 노벨 생리학상이 수여됐습니다.
마지막으로는 노벨 경제학상인데요. 노벨 경제학상은 1968년 스웨덴 국립은행이 창립 300주년을 기념하면서 경제학상을 제정한 이후로 1969년부터 경제학 분야에서 뚜렷한 지적 공헌을 한 사람에게 매년 수여하고 있다고 합니다. 노벨 경제학상은 다른 분야의 노벨상과는 다르게 알프레드 노벨의 유언에 의해서 시작한 상이 아니기 때문에 진짜 노벨상은 아니고 노벨 기념상으로 노벨 재단에서는 수여되지 않는다고 합니다. 하지만 상금은 다른 상금의 금액과 동일하다고 하고 스웨덴의 국립은행이 인정하는 경제학상으로 볼 수 있기 때문에 노벨 경제학상도 굉장히 큰 의미가 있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노벨상 수상자에게는 1천만 스웨덴 크로나 한화로 13억에서 16억 8천만 원의 상금이 주어진다고 하는데요. 상금도 어마어마하고 전 세계에서 가장 권위 있는 상으로 올해에는 어떤 분들이 선정되었는지 여러분들이 살펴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지금까지 노벨상의 개념과 종류, 수상자에 대해서 알아보았습니다. 여러분들 오늘도 행복한 하루 되시길 바라고요. 골드크로스 주식의 김보현 대표였습니다. 감사합니다. 성공 투자하세요.